빨래, 빨래 신경 쓰고, 예.
봉사 그러니까 음,
그러, 그렇지 않으면 이제 다른 봉사 갈 때 정해져 있고, 그렇지 않으면 좀 집에서 좀 집안일은 그냥 많이 할 거 없으니까, 봉사가 없는 날은 뭔가 하루 일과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내 삶의 질이 이렇게 좀 저하되는 것 같아요.
음, 집안일.
어, 이게 무슨 중독성인 것 같아.
네. 아,
저 아니어도 얼마든지 다 할 수 있는데 공연한 걱정을 하는 거야. 오늘 내가 가서 빨래 해야 하는데. 그, 저, 그 당시에는 십이 년 전에 빨래를 십이 년 전부터 했거든요.
어떻게 생각해?
아, 일부는 상당히 고마워 하시는 분도 계신데, 일부는 무당 니들이 해야 되는 거다, 이렇게, 이렇게, 그렇게 저희가 느끼게끔 언행을 하시는 분이 계셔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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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서운하겠네.
안 서운해요? 몰라서 그러시니까. 사람은 일단 솔직해야 되고, 그냥 농하고 이런 거는 좀 주불주불 해도 되지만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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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.
예, 특히 이 봉사자들끼리는 넘인 말을 절대로 해서는 안 돼.
음,
이 사회에도 물론 그러지만 진짜 입을 좀 다무는 편이어야 돼.
뒷담화. 음,
귀는 열고 입은 막으라겠잖아요. 절대 거짓말은 하지 말자. 거짓말이 거짓말을 하니까.
진정성. 에, 자녀분이 그 닥터라고 얘기 들었거든요.
예.
괜히 기분 좋죠.
좋죠.
<laughs> 그 어디 가서 그렇다고 드러내놓고 자랑하는 것 같아서 그 얘기는 못 하는데, 어, 할 수도 있다.
<laughs> 아, 할 수도 있어요. 예, 크게 뭐. 그런데 애들이 자랑 이건 어릴 때부터 그냥 꾸지람 들을 일을 별로 안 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
음,
그래서 지들이 그냥 잘 크더라고요. 예. 전화도 자주 하고 집에 와서 이렇게 둘러보고 뭐 노후된 거라든지 부서진 거 그런 거 있으면 말도 없이 사서 보내고, 다달이 용돈, 아빠 엄마 용돈 다달이 똑, 똑같이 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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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퀴즈 내겠습니다. 퀴즈.
아유, 나 자신 없네.
어, 퀴즈.
네.
어, 며느리 남편은 누구?
아들. 며느리 남편? 시아버지. 며느리 남편? 아들. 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이렇게 머리가 아들에서 옷 다시 해보는데 우리 아들 나 안 닮았어?
아니, 아니, 며느리 남편을 아직도 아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<laughs> 그럼 뭐야, 아들?
어, 좋아요.
그럼 개신랑.
엄마하고 아들하고는 몇 촌?
일촌.
일촌.
음.
어, 걔가 어, 대학 가면 사촌, 군대 가면 팔촌.
엄마? 그런 거 다 처음 들어요.
처음 들어요?
네.
장가 가면 사돈의 팔촌.
아이고, 춤 배웠네 또.
잘난 아들은 국가의 아들. 어, 돈 잘 버는 아들은 사돈의 아들.
그러면 사돈의 팔촌의 사돈의 아들이다. 놈이네?
빚진 놈만 내 아들. <laughs> 장가 안 간 놈만 내 아들.
<laughs> 글쎄요, 제가 걸을 수만 있다면, 그리고 너한테 너무 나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다니는 것도 민폐더라고, 봉사자들한테는. 음. 하지만 아직까지는 마음이 그렇게 늙었다고 생각 안 돼서 음. 앞으로 뭐 한 오 년에서 십 년은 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.
네.
제 남부팀을 보면은 다들 나오시면은 성실하게 하시고 또 자기 주는 자기 주 뭐 요일, 자기 요일은 꼭 자기들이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
음.
그리고 다들 성실하신 것 같아요.
음.
봉사자분들한테 이렇게 너그럽게 상냥하게 해주셔. 저희가 느끼는 거는 제가, 제가 느끼는 경우는 그런 분이 더 많아.
네. 속도 그래요. <laughs> 그, 그리고.
속도 당연히 그